하, 이 개발자님 진짜 누군가요? 이 면담 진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개발자님 어디 가둬놓고 지금 내가 죽은 하트 수만큼 게임 처음부터 끝까지 클리어시켜야 돼. 이거 아주 그냥 개빡치는 게임이야. 어! 랑랑 하이 도사 뱁새랑이네. 오늘 해볼 게임은 REPIT. 수많은 함정을 피해 앞으로 나아가는 게임일세. 캐릭터가 참으로 귀엽네. 자, 그럼 오늘도 낭랑하게 가보자고. 자, 덤비거라. 하트 왼쪽 위에 세 개, 두 개네요. 아, 두 개네요. 오케이. 뭔데? 잠깐만. 야, 아, 이런 게임? 오케이, 오케이. 나, 나 알았어. 나 뭔지 알아. 어, 여기냐? 됐다, 끝났다. 탈출. 아이, 지랄하네 진짜. 어떻게 가야 될까? 어떻게? 아, 잠깐만. 아니, 저 어떻게 가야 되냐? 빨리 점프해야 돼 이거. 근데 어떻게 점프하냐고. 여기서 점프해? 와, 여기! 여기다! 와, 맞네, 맞네, 맞네. 와, 드디어 씨. 어? 내 앞에 뭐야 이거? 어! 어! 저거 여기 하나 있고, 나 마우스 어딨어? 여기 하나 있, 여기에 나오는데 여기에 나오잖아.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가. 뭔 말인지 알지? 뭔 말 알아? 오케이. <laughs> 점프해서 점프해서. 와! 뭐야? 태초마을 어떻게 된 거야? 나 이거 설명 좀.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점프해 제발. 와! 와! 됐다 됐다 됐다. 삼 라운드 마이너스 사십이. 몰라, 그냥 가봐. 아! 이거구나. 오케이. 자, 여기서 똥침이 나와. 그냥 스르륵 내려가. 여기다 쳐. 그럼 점프를 한번 해. 그 다음에 점프를 하고 다시 해서 여기로 올라가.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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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함정이 있을 거야. 얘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얘가 날라오거나 아니면 얘가 이렇게 날라오거나. 스르륵 내려가. 스르륵 점프. 어, 요거는 예상 못했어. 어, 뭐야? 우와! 어, 아, 장난을 치지 말았어야 됐어요. 그냥 나는 해리포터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인 줄. 방심을 유도해버리네. 깜짝 놀랐네. 여기서 아, 도움 닫기? 도움 닫기? 와, 뭐야? 됐다. 와, 뭐야? 이거였네. 여기 여기고 그 다음에 여기냐? 너무 뻔했지. 왜냐? 자, 여기서 방심을 두 번 유도를 해. 여기에 방심을 두 번 유도해서 어, 당연히 여기로 떨어지겠지. 하지만 바로 여기 떨어지거나 바로 여기 떨어지는 건데 여기는 오히려 정답일 수 있어. 정답이다. 왜냐? 이 사람은 바로 그냥 가고 싶을 걸 유도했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탁 튀어나오거나 아니 여기서 나온다. 잘 봐. 보여줘. 너의 능력을 보여줘. 너의 추리력을 보여줘. 그렇다 난 이 나무를 떨어지겠지. 그렇지. 아, 세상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점프, 가, 가, 됐어. 자, 점프를 하면은 열, 오케이, 하나 했고. 야, 이거 그냥 들이닥쳐. 여기 있냐? 여기 있어? 여기, 오케이, 여기 있고. 어, 잠깐만. 야, 밑에도 나오는데? 어, 아, 지뢰가, 어, 여기도 나, 나와요? 나오잖아. 뭐야? 뭐야? 아, 잠깐, 위로, 위로 가는 건가? 위로 가는 건가 봐. 아니잖아. 야, 어떻게 지나가 이거? 아이씨, 가만히 있어봐. 안, 앉아서 가는 건가? 나 애기 도사. 난 여기 지나갈 거지. 아유씨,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나 진짜 저 캐릭터처럼 진짜 표정 멍청해졌어 지금. 그만, 가만 얘들아. 잠깐만, 나 정신이 혼미해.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우리, 어, 뭐야? 뭐야? 뭔데? 야! 이거를 이렇게, 와, 야, 나 혈압 터진네 방금. 나 진짜 방금, 와. 어, 잠깐만, 나 죽고 있었네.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니네. 으이! 오, 나이스. 살았지? 아유, 죽었네. 아, 어, 나이스 아니야. <laughs> 여기. 아유, 나 왜 이렇게, 잠깐만, 마이너스 백이라고요? 백일이야. 으, 여기로 가. 나올, 나올 거지? 그럼 난 열로 됐지. 됐어. 나이스. 깼어. 개이득이야. 어머, 쟤 뭐야? 귀엽다. 음, 맞다. 이거 함정 게임이었지. 그치? 아, 기깔나요. 그냥 게임이 기, 아, 오케이. 말아 뭐하냐. 셋, 둘, 하나, 고슛. 여기도 하나. 됐어, 지금. 어, 나이스. 또 나와. 이거 강아지 뭔데? 저 새끼 뭐야? 저 내 편 아니었어? 저 뭔데? 도대체 뭔데? 저 해맑은 표정 갖고 뭐 하는 건데? 넌 죽었다. 딱 기다려. 정신교육 필요해 너는. 됐다. 그래서 어떻게? 일로 와? 일로 와? 왔다 왔다. 오케이. 어, 뭐야? 왔어. 떨어질 수도 있대. 몰라, 일단 해. 머리 터져. 자, 봐봐. 왔지? 자, 여기 점프하면 딱이지. 그렇지. 얘 이제 뭐하냐? 어, 됐다. 지금인가? 지금이다. 끝났어. 이겼어. 저 개놈, 저 개놈 새끼. 나 왜 앞으로 안 가? 어! 자, 강아지 들어와. 일로와 이놈의 새끼야. 새끼. 아, 야! 이건 아니지. 아, 아, 잠깐만요. 저 두통이 너무 심해요. 이거는 게임 말도 안 돼요. 개발자 한번 면담해야 돼 이거. 자, 일로와. 일로와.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 잠깐만. 죽, 죽이지 말아다오. 어, 야, 어떻게, 아, 뭐야! 너 뭐야! 어떻게 올라왔어요?
아, 개놀랬네. 아, 깜짝이야. 올라올 수도 있구나. 나 못 올라오는 줄 알았지. 미안하다. 됐다. 자, 왔어. 왔어, 왔어. 야, 왔는데, 왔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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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이거 뭐야? 여기 이 새끼가 날 죽이려고 했어. 내가 신은 믿지 않는데 하나님 아버지, 아멘 아미타불, 제발 이 게임을 깨게 해주소서. 저 개놈 새끼를 처치하고, 아! 오지마. 어! <laughs> 너 이름이 뭐니? <laughs> 너 이름이 뭐니? 쌍놈의 거. 제발 한 번만 깨자. 야, 왜 안 움직여? 왜 안 움직여? 어. 아, 진짜. 어. 쟤 가면 갈수록 스킬이 는다. 내가 생각했을 때는 스킬이 느는 것 같아. 올라오는 법을 터득했어. 저것도 학습인 거지. 아니, 저 멍멍이 어떻게 하는 거야? 봐봐, 이거 멈춘다니까? 어. 자, 너 천천히 와. 알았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그렇지. 자, 여기서 움직이면은 지금. 됐다, 이 새끼. 꺼져. 아, 뭐야! 어디가? 어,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얘야. 얘야, 잠깐만 기다려봐. 나 너무 무서워. 이거, 잠깐만. 아, 다가오지 마! 멈춰! 다가오지 마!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laughs> 어떡하지? 흐! 어, 됐다. 너 오지 마. 와, 너무 놀랬네. 됐다. 아, 드디어. 뭐야, 뭐 날라다니는데? 어, 뭐야! 아니, 날라다니네. 뭔데? 하나 더 나온다는 말은 없었잖아. 점프! 됐어, 가. 자, 우와! 우와! 봤지? 봤지? 이게 바로 컨트롤이야. 넌 세 번만 건너면 돼. 근데 도중에 함정이 있을 거거든? 어디냐? 어, 어디야? 어디냐? 딱 말해. 여기냐? 어, 아닌데? 뭐야, 이렇게 쉽게 끌날 리가 없는데? 어, 뭐지? 어, 나 다시 이런 게임 하기 싫어. 이거 못하겠어. 아이, 못하겠어. 나 진짜 너무 어려워. 아유, 나 진짜 못하겠어. 그냥 공포 게임 할게. 종합 게임 할게. 아니, 안 울어. 아유, 말 시키지. 저에게 목표가 있습니다. 이번 목숨 마이너스 이백 전에 이 라운드를 깨는 겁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Let's go get it. 자, 두 목숨. 두 목숨 안에 그냥 끝내버려 그냥. 자, 한 목숨입니다. 여러분, 한 목숨 남았습니다. 지금입니다. 이 소녀는 어떻게 될지. 지금 점프하면 되는데, 오케이, 이백 목숨 딱 맞춰서 끝내면 아주 그냥 아름다운 그림이 되겠다. 그지? 그걸 위해서 여기서 점프, 점프. <gasps> 오!
와, 이거 빨리 하자. 그냥 빨리 가자. 지금 언제 가자? 언제 갈까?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갈래 말래. 나 가고 싶어. 제발 가고 싶어. 갈래 언제 갈래 갈래 할래 말래 제발 부탁이야. 언제 갈래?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돌아버리겠네. 애매하긴 해. <laughs> 진짜 애매하긴 해. 오케이. 어, 돌아왔어요. 미국에서 방 엘에이에서 방금 돌아왔어요. 예. 예. 사브란 사브린 사브리나 도사 사브리나 다시 돌아왔어요. 침착해요. 침착해. 예. 천천히 우리 조금만 릴렉스하게 슬로우 다운 하면서 침착하게. 예. 뱁새랑의 사촌인 저기 까, 까, 까나리아 사브리나라고 해요. 침착하게 천천히 왔다리 왔다리.
Shotgun.
사브리나 욕 나오게 하지 마요. 시, 십, 십까지 나왔어요. 십까지 나왔는데 천천히 지금이니. 지금 언제 그렇지 낚였죠? 어, 사브리나 그 강을 건너지 마세요. 제발. 여기 점프하면은 딱 갔죠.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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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어, 뭐야? 어, 어, 제발 나갈래. 어, 어, 어. 자, 사브리나 퇴장해 주세요. 네, 도사 뱁새랑 등장이요. 왔습니다. 하, 나 이제 깨면 깰수록 그 깨는 찰나의 순간이 도파민이 쫙 오는데 이제 새로운 스테이지 화면이 보이면은 나 너무 무서워. 점프! 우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염병할 놈. 오는 방향을 한번 보자. 여기가 마지노선이었어? 그지? 얘가 위로 올라가나? 어, 근데 방금 얘가 사라진 것 같았는데? 나만 봤어? 점프. 지금이니! 와, 됐다, 맞다! 어, 어, 어디가? 어... 그냥 알았어, 나 여기로 갈게. 지랄하네 진짜. <laughs> 야, 왜 안 없어지냐? 방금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변수 뭐야? 아니, 지 멋대로 살아났다가 왔다 갔다 했다가 나는 어느 장단에 맞춰줘야 돼. <laughs> 됐나? 그치? 지, 아니야. 우, 우와! 하, 이 개발자님 진짜 누군가요? 이 면담 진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개발자님 어디 가둬놓고 지금 내가 죽은 하트 수만큼 게임 처음부터 끝까지 클리어시켜야 돼. 이거 아주 그냥 개빡치는 게임이야. 어? 이거 무조건 나중에 꼭 깬다. 깨는 거 보여줄 테니까 구독 꼭 하라고. 일단 모두 랑바.